화성에서 시작되어 지구까지 퍼졌던 악마들의 침공. 그로 인한 비극은 둠가이가 지옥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침공한 악마 세력의 수장인 아이콘 오브 신을 처치함으로써 막을 내립니다. 이 전쟁으로 인한 지구의 피해는 어마어마했습니다. 텔레포트 실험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이 전쟁의 단초를 제공한 UAC는 말할 필요도 없었죠. 최고 경영진들은 전멸하다시피 했고 결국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미국 정부가 엄격히 관리 감독하는 조건 하에 UAC는 명맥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정부도 UAC도 정신을 못 차린 건지 아니면 무슨 자신감인지 텔레포트 실험을 재개합니다. 여전히 또 다른 차원과 더 빠른 물질 전송의 비밀을 파헤치려는 듯, 그리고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으려는 듯 화성보다도 지구에서 더 멀리 떨어진 목성의 위성 중 하나의 연구시설을 설립하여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또한 시설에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병력을 투입하여 혹시 모를 악마의 재침에 철저히 대비하였습니다. 우리의 위대한 영웅 둠가이도 무려 지휘관으로 진급하여 목성의 위성으로 투입되죠. 그리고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어 UAC에서 처음으로 텔레포트 기기로 차원간 게이트를 연 순간 기다렸다는 듯 지옥의 악마들이 게이트를 통해 침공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앞서도 말했듯 이번엔 만반의 준비를 해둔 미 우주해병대 병력은 몰려드는 악마들의 공격을 큰 희생 없이 멋지게 격퇴합니다. 그야말로 압도적 승리를 거둡니다. 덕분에 UAC는 텔레포트 실험에 더욱더 박차를 가하게 되고 정부 측 역시 방심하지 않고 더욱더 방어선을 강화시켜 계속 이어질지 모르는 침공을 막으려 하였습니다. 막강한 우주해병대는 차원간 게이트를 여는 기기에 온 신경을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고 맙니다. 과거의 침공을 통해 악마들은 이미 인류가 살아가는 차원의 위치와 그곳으로 향하는 또 다른 통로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악마들은 우주해병대가 위성의 연구시설 내부의 차원 게이트의 방어력을 집중시키는 사이 다른 통로를 통해 병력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수개월이 지나 위성의 UAC 기지 레이더에 한 척의 우주선이 포착됩니다. UAC 측은 처음엔 정기적으로 지구에서 보내는 보급선으로 알았으나 본래 정해진 날보다 일찍 온 데다가 평소 보내던 보급선보다 훨씬 거대했으며 무엇보다 본래 오던 경로가 아닌 엉뚱한 방향에서 다가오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곧 육안으로 우주선을 확인한 UAC 기지 인원들은 경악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피와 뼈, 살점, 그리고 온갖 부패한 물질로 이루어진 악마의 우주선이었습니다. 다른 통로로 집결한 악마들은 이 거대하고 끔찍한 우주선을 타고 우주해병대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기습 공격을 시도한 것입니다. 거대 우주선의 축구장만한 출입구를 통해 셀 수도 없이 많은 악마들이 쏟아지기 시작하고 곧 위성의 UAC 기지에서 또다시 피비린내 나는 학살극이 펼쳐집니다. 내부 게이트 방향으로 병력을 집중하던 우주해병대는 급히 방향을 틀어 막으려 했으나 악마의 공격이 훨씬 빨랐고 결국 우주해병대도 거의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고 맙니다.
그렇게 UAC 기지는 말 그대로 서서히 지옥화되어가고 연구 직원들과 군대는 대부분 죽거나 악마에 홀려 좀비화 되어갑니다. 그러나 이렇게 쉽게 악마의 승리를 점칠 수는 없었습니다. 그 시각 둠가이는 기지에서 수마일 떨어진 위성의 거친 계곡에서 산책을 즐기며 휴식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둠가이는 기지의 참극에 휘말리지 않았던 것. 그렇게 산책을 즐기던 중 둠가이는 대대적인 악마의 재침공을 알게 되고 기지로 달려옵니다. 물론 기지에 도착했을 때 앞서 말했듯 부하들은 이미 전멸한 상태였고 오로지 주변에 악마와 좀비들만 들끓고 있었죠. 이에 둠가이는 이미 충분히 둠가이였지만 죽은 부하들의 원수를 갚기 위해, 그리고 목성, 더 나아가 분명 악마들이 다시금 침공의 최종 목표로 삼을 지구와 인류 전체의 안전을 위해 지옥의 악마들을 파멸시켜야 하는 둠가이가 되어야 했습니다. 어딜 가도 악마 천지인 기지에서 발 닿는 대로 먼저 들른 곳은 바로 연구소 구역의 시스템 제어실. 그곳을 시작으로 둠가이는 전력 통제실, 뒤를 이어 공간뿐 아니라 시간여행도 연구하던 웜홀 시설을 지나 격납고에 이릅니다. 물론 이쯤 되었을 땐 딱히 격납 중인 이동수단은 다 파괴되었는지 보이지도 않고 악마만 들끓었지만, 격납고를 통과한 후 둠가이는 마치 사냥 허가 기간이라도 된 듯 압도적인 전투력으로 악마들을 사냥합니다. 그렇게 연구소 구역을 정리한 둠가이는 그 다음 목적지로 군사시설로 향합니다. 앞을 가로막는 악마놈들도 많겠지만 적어도 그놈들을 박살낼 수 있는 무기나 탄약들도 있을 테니까. 본래대로라면 말썽 피우는 인원을 가둬두는 용도의 감옥을 지나 외부 공격에 대비한 듯 단단한 재질의 금속으로 만들어진 방어용 건물을 거치게 되는데, 그 모든 용도가 무색하게 이미 그곳들은 용암이 끓어오르고 악마들의 제단이 설치되는 등 철저히 지옥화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군사시설 내 악마들을 거의 대부분 정리한 후에야 둠가이는 보급 창고에 들러 무기와 탄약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 후 군사시설 밖으로 나가려는 무렵 둠가이는 거칠게 작동되는 중장비 소리를 듣게 됩니다. 둠가이는 그것도 악마의 수작일까 싶어 소리를 따라 전진합니다. 아니길 바라지만 악마의 수작이면 뭐 어떻겠습니까? 어차피 다 돼질 텐데 말이죠. 그렇게 도착한 거대 크레이터 지역에는 확실히 이전에 마주친 고만고만한 악마들보다 더 강력한 악마들이 포진 중이었습니다. 특히 크레이터 한가운데는 무시무시한 바론 오브 헬이 둠가이를 기다리고 있었죠. 아마 아까 그 중장비 비스무리한 소리는 기계가 아닌 이 거대한 놈들이 크레이터를 형성하느라 그런 걸지도? 아 뭐 근데 예의상 무시무시하다고 한 겁니다. 제대로 붙으려거든 사이버 데몬 정도는 데리고 와라, 밥들아. 이후 한때 지구의 아이들과 인류의 미래를 걱정하며 왜 제때제때 처리하지 않느냐고 한탄한 적이 있던 핵방사능 처리 시설도 악마들과 대판 싸우며 통과합니다. 그 즈음부터 UAC 기지에는 피의 강물이 흐르는 등 지옥 그 자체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피의 강물에 악마들의 피도 서서히 추가되고 있었죠.
악마들을 찾아다니며 싸우면서 기지 내 최하층 지대를 거친 후 처리 구역까지 다다랐을 때 둠가이는 진짜 짜증나는 아크바일과도 마주칩니다. 진짜 넌 진짜 어우. 오랜만에 만나도 하나도 반갑지 않은 얼굴들을 찍고 죽여가며 처리 구역 중앙부로 향하는 둠가이는 이제 이 기지가 정말 목성의 위성기지인지 지옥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입니다. 분명 목성 권역의 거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정밀 가공된 자재들로 지어졌을 기지였는데 이 이질적인 구조물들은 대체 뭘까요? 이번에 침공한 악마들의 수장이 얼마나 강력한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처리구역 중앙부는 이제 UAC 기지의 흔적은 사라지고 마치 지옥의 성체와 같은 모습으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 최강급 악마 중의 하나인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가 이 일대를 지휘하고 있었죠. 물론 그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조차도 이 모든 군단의 수장은 아닌 듯 했습니다. 그렇게 처절한 사륙 끝에 성체의 맨 꼭대기까지 올라온 둠가이의 얼굴에 사악한 미소가 스며듭니다. 이제 둠가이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지옥에 와버렸다는 걸. 성체를 지나 도착한 행정센터는 이제 그 외관도 도저히 첨단기지라 볼 수도 없었고 그 밑으로는 시뻘건 용암이 용암지대를 거쳐 빠져나온 센터 바깥에는 용암보다 더 붉은 지옥의 하늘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위성 전체가 지옥화가 된 것인지 아니면 피 터지게 싸우다 자신도 모르게 지옥의 게이트를 통과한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지난 전쟁의 데이모스처럼 위성 전체가 지옥으로 빨려 들어온 것인지 알 수는 없었지만 이로써 둠가이는 무려 지옥에 세 번이나 발을 들여놓은 최초의 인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지옥은 세 번째로 멸망할 지옥이 될 것입니다. 둠가이는 채굴지역 채석장을 거쳐 바론 오브 헬의 소굴에 진입합니다. 오랜 전쟁을 거치면서 둠가이는 바론 오브 헬이 요충지 곳곳을 지키는 수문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즉 이곳을 뚫고 지나가면 이번 침공의 우두머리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뜻이겠죠. 빈약한 스토리에 살붙여야 되는 게 거의 퀘이크 1 수준이구만. 이번에 들렀던 지옥은 신화 속에나 나오는 저승과도 같았습니다. 고통의 산을 넘어야 했고 한 번 지나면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스틱스 강도 건너야 했습니다. 그 산이 뼈와 살점으로, 그 강이 피로 가득 찬 것이 좀 다를 뿐. 그리고 이 모든 시련을 거쳐 마침내 드디어 적 수장이 기다리고 있는 최후의 전장에 도달합니다. 발만 살짝 잘못 디뎌도 즉사하는 함정 구간에 숨통을 조여오는 적들, 그리고 바론 오브 헬 따위는 갖다 댈 수도 없는 진정한 수문장, 지옥 최강의 악마 사이버 데몬이 나타나 둠가이의 길을 가로막습니다. 사이버 데몬이 아무튼 무조건 최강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이버 데몬마저 물리친 둠가이는 지옥 가장 깊숙한 곳에서 이 침략전쟁을 총지휘하고 있던 악마들의 수장 데몬 스피터와 운명의 대결전을 펼치게 됩니다. 이거 아이콘 오브 신 아니냐고 하시는데 아닙니다. 디자인 똑같고 뇌에서 적 소환하는 거 똑같지만 아무튼 아이콘 오브 신 아니고 데몬 스피터입니다. 어떻게 된 게 죽이는 방법도 똑같을 정도로 재탕이지만 게임이 그렇다는데 뭐 어떡합니까? 야, 아무리 그래도 진짜 최종 보스는 좀 다른 디자인 내주지. 둠 64처럼. 이러니까 둠 64가 슬레이어 세계관에 편입된 거고 넌 안 된 거다 이블루션. 물론 이드소프트가 또 설정 잘 짜서 이블루션도 편입될 가능성이 아주 눈곱만큼 있습니다. 이래야 나중에 진짜 편입돼도 내가 실수한 게 아닌 거지. 뭐 이야기가 너무 딴 길로 샜는데 둠가이는 저 저주스런 데몬 스피터의 두개골 정중앙에 가지고 있는 모든 화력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데몬 스피터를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 놈이 파괴되면서 전날 아이콘 오브 신을 물리쳤을 때처럼 지옥과 악마들의 흔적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지옥의 고통스러운 메아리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마 그 무시무시한 우주선도 사라졌겠죠. 화성, 지구에 이어 목성에서조차 승리하고만 둠가이. 그런데 파괴되어 널브러진 데몬 스피터의 두개골에서 푸른빛이 일렁이는 게 보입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직 악마와의 전쟁은 완전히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할까요? 왠지 모를 불길함과 함께 TNT 이블루션은 막을 내립니다. 예, 일단 파이널 둠의 첫 번째 이야기 이블루션은 여기서 끝을 맺습니다. 이 뒷이야기를 다루는 리볼루션도 있다는데 그건 이드소프트에서 공인한 후속작은 아니라고 해서 소개할 계획은 현재로선 없습니다. 그리고 파이널 둠의 두 번째 이야기인 더 플루토니아 익스피리먼트는 이블루션에서 이어지는 스토리가 아니라 둠2에서 바로 이어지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는 둘 다 일종의 if 스토리라고 봐야겠습니다. 즉 둠2의 뒷이야기를 다룬 공식 후속작은 둠 64, 이블루션, 플루토니아 이렇게 세 개이며 이 세 개는 모두 각자 별개의 세계관을 갖고 있고 이 중 둠 64만이 현재로선 유일하게 둠2와 둠 리부트를 잇는 작품으로서 슬레이어 세계관에 편입되었습니다. 물론 향후 둠 이터널의 DLC 내지 후속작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이블루션과 플루토니아도 슬레이어 세계관에 편입될 가능성이 거의 0에 수렴하지만 아예 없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요. 둠 64가 편입될지 다들 아셨나요? 몰랐잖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